안녕하세요. 텐텐 여러분 반갑습니다. TV 실버입니다. 오늘은 MBN 우리들의 쇼10 공식 SMS 올라온 사진과 글을 보면 우리들의 쇼10 5회 최고의 시청률 무대의 주인공은 바로 전유진의 추억으로 가는 당신이란 제목으로 사진 몇 장이 올라왔습니다. 전유진 가수가 노래를 하는 모습의 사진 두 장과 MC 붕과 장민호, 이호섭 작곡가와 함께 전유진 가수의 노래할 때 중간 점수를 놓고 좋아하는 모습이 담긴 사진으로 5회 최고의 시청률의 주인공은 전유진이란 이런 글과 함께 올려졌는데요. 지난 5회에는 정말 누구나 할 것 없이 멋진 무대를 펼쳐주고 이제 출연 가수 모두가 꺼리낌 없이 다정한 모습과 장난기 넘치는 재미있는 토크 등 이제 점점 더 서로가 서로에게 친숙해지는 그런 모습으로 방송이 되니 시청률도 우리들의 쇼10 3.8% 복동이 들고가 4.6%로 복동이 들고가 조금 앞서긴 했지만 그래도 MBN 트로트 팬 불모지에서 평균 3, 4%를 확보했다는 건 대단한 수확입니다. 이제 다음 주 펼쳐질 두 무대에서의 시청률 싸움에 어느 방송의 시청률이 오르느냐 내리느냐에 달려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주에 전유진 가수가 불러줄 노래는 박현빈의 숨은 명곡을 직접 찾아 불러줄 발라드 트롯 아름다운 약속 기대해 주시고, 다음 주 낯선 숨은 명곡을 찾는 숨은 히트곡 특집 무대도 본방사수와 함께 많은 시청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앞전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전유진 가수 팬카페 유진가드에 전유진 가수 어머니께서 올리신 글에 전유진 가수가 또 다른 목표를 향해 준비 중이라고 하셨는데요. 이 말은 두고 봐야겠지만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지금 현재 노래와 학업을 병행하고 있지만 신곡을 낸다든가 콘서트 계획 같은 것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또 다른 방송 출연 또는 연기 드라마 같은 쪽으로 계획을 세우고 어떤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닐까 하는 저의 좁은 소견이지만 여러분들께서는 그럴 수도 있겠구나라고 참고만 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TV실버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